다음 내용은 게임 내 볼 수 있는 단서들을 모아 상상해낸 스토리입니다. 전혀 근거가 없는 상상 부분은 노란 자막으로 표시되나 대부분의 내용이 여러 단서를 잇기 위한 개인적 해석이 들어갔으므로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태초의 우주는 오직 하나의 별과 영원한 암흑만이 존재했습니다. 하나의 별은 노란 혼돈의 별이었으며 그것은 큰 하나, The One Great였습니다. 큰 하나의 혼돈 속에 뒤섞인 수많은 자아 중 거대한 의지, Greater Will, 하얀 별이 존재했습니다. 하얀 별은 모든 의지가 뒤섞인 혼돈의 상태를 벗어나 불역의 경지, 무구한 황금의 별, 엘데가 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얀 별의 과오였습니다. 하얀 별은 노란 혼돈의 별로부터 무구한 황금의 부분만 떼어내고 싶어 했으나 그 시도로 인해 큰 하나의 별이 구분되어 나눠진 사건, 갈라짐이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해 모든 휘석들의 고향, 아득한 밤하늘의 원류가 탄생했고 그것은 각자 형형색색의 별로 다시 태어나 의지를 가진 별, 외부신들이 되었습니다. 갈라짐의 충격으로 인해 하얀 별이 원하던 무구한 황금의 별은 여러 조각으로 우주 전역에 흩어졌고 황금의 별이 정착한 땅엔 무구한 황금의 나무가 자라났습니다. 하얀 별은 이 황금 나무들에게 자신의 의지를 담은 그릇을 보내 그 뿌리에 기생시켰고 기생당한 나무는 하얀 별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수많은 황금나무를 흡수한 하얀 별은 황금의 별, 엘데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의지를 담은 그릇은 엘데의 짐승이 되었고 그것은 플라키두삭스와 나무령들처럼 무구한 금의 권능, 신성속성의 황금 불꽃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큰 하나의 별이 구분되고 갈라진 날 부서진 무구한 황금의 별 조각 중 하나는 노란 혼돈의 잔부를 품은 채로 핏빛별과 함께 틈새의 땅에 떨어졌습니다. 그렇게 틈새의 땅의 창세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엘데는 다른 외부신들이 정복전쟁을 벌인 틈새의 땅에 주목했고 불타버린 교차수, 검은 첨탑의 뿌리 깊은 곳에 무구한 황금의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회수하기 위해 자신의 의지를 담은 그릇, 엘데의 유성을 틈새의 땅에 내려보냈습니다.
엘데의 유성은 강림과 함께 헬펜의 검은 첨탑과 충돌해 그것을 흔적도 없이 산산조각 냈으며 그 충격으로 검은 첨탑의 헬펜은 교차수의 뿌리 깊은 곳으로 가라앉음과 동시에 멸망했습니다. 유성과 함께 강림한 엘데의 짐승은 교차수의 뿌리 깊은 곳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뿌리 깊은 곳에 각인된 무구한 금의 흔적, 엘드나크의 힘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려 했으나 거대한 룬은 외부신의 저주로 인해 여기저기 망가져 있었고 무구한 금의 조각, 황금의 룬들은 생명체의 형태로 전 세계에 흩어져 있었습니다. 엘데는 망가진 규율들을 다시 한 곳으로 모아 최대한 저주를 억누르고 축복을 극대화시킨 링의 형태로 수복했으며 그렇게 엘데가 수복한 위대한 규율, 엘든 링이 탄생했습니다. 엘데는 이후 흩어진 무구한 금, 황금의 룬을 모으고 수집할 그릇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것은 큰 나무와 성수의 서로 얽힌 뿌리에서 무구한 황금의 성수가 자란 뿌리만을 떼어내어 그릇될 나무의 묘목, 황금나무를 자라냈습니다. 엘든링에 각인된 오래된 규율에 따라 틈새의 땅이 안정되려면 무구한 금의 반신과 그 반려되는 왕이 필요했습니다. 엘데는 엘든링과 그 힘을 품을 반신을 선택하기 위해 자신의 뜻을 전할 사절, 손가락들을 틈새 땅 각지에 보냅니다. 엘데가 보낸 신비한 사절, 손가락들은 말을 할 수 없었으나 끈질기게 꿈틀거리며 허공의 거대한 뜻의 의지, 새하얀 빛의 말을 써내려갔습니다. 그리고 그 빛을 보고 읽을 수 있는 자들, 엔야와 무녀들은 손가락 무녀가 되었습니다. 그녀들은 손가락들의 말을 다른 자들에게 전파했습니다. 그렇게 신앙의 말, 비문자가 탄생했습니다. 손가락들은 과연 어떤 존재인가? 갑자기 나타난 그들의 정확한 기원은 신탁의 사자들처럼 비밀에 휩싸여 있습니다. 다만 확실한 것은 두 손가락들의 권능인 비문자는 엘데의 짐승도 사용하는 힘이란 것입니다. 비문자가 엘데의 권능이며 두 손가락은 엘데가 창조한 존재라면 비문자가 황금이 아닌 새하얀 빛을 띠는 이유는 엘데가 사실 새하얀 순백의 별이었음을 암시하는 것이 아닐까요? 강한 달변가였던 손가락들은 틈새의 땅의 토착민, 교차수의 연합을 설득시켰습니다.
첨탑을 부수며 강림한 황금의 유성은 그들이 섬기던 무구한 황금의 신 엘데와 다름이 없기에 엘드나크의 신앙에 대한 배신이 아니며 무구한 금의 성수를 잘아내어 외부 신들의 간섭이 없는 새로운 시대와 낙원을 열겠다며 그들을 유혹했습니다. 그 유혹에 넘어간 이들은 손가락들의 비호 아래 첨탑을 섬기는 자들의 잔당을 몰아내었고 알터 고원의 도읍은 다시 그들의 땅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첨탑의 추종자들과 푸른 새는 살아남았고 틈새 땅의 어둠 속에서 반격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알터 고원의 탈환과 함께 교차수의 연합은 여러 세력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새로운 지배자 엘데를 받아들이는 찬성파, 꺼림직하다고 여겨 손가락들을 거부한 반대파, 그리고 이후 동향을 살펴본 중립파. 찬성파는 헬펜이 멸망한 자리에 황금나무의 도읍 로데일을 건설했습니다. 그리고 황금나무의 연합이 탄생했습니다. 반대파는 통합되지 못하고 또다시 나뉘어졌습니다. 반대파의 도가니의 민족들은 그들의 문화를 이어가기 위해 고고한 수행자의 나라 에오히드를 건국했으며, 특히 폭풍의 힘을 다루던 민족은 엘데를 거부하고 림그레이브에서 스톤빌 성을 지어 폭풍매와 함께 고룡들을 섬겼습니다. 중립파의 영원한 도읍의 녹스인들은 엘데의 동향을 살피기로 했으나 망가진 검은 달 대신 별의 운행을 호령하는 엘든링에 반감을 품었습니다. 최초로 새겨진 엘드나크의 규율로 인해 틈새 땅을 안정시키기 위해선 규율을 품을 반신이 필요했습니다. 손가락들은 각자 엘든링을 품을 반신의 후보를 뽑았습니다. 그중 두 명은 노크론의 여왕과 희인 여왕 마리카였습니다. 마리카는 교차수의 헬펜을 다스리던 녹스인, 희인 왕족의 사람이었으며, 노크론의 여왕은 시프라강의 영원한 도읍을 다스린 녹스인 여왕이었습니다. 엘데는 흩어진 황금의 룬을 모아 황금나무를 빠르게 수복하기 위해선 교차수 연합의 여러 종족을 능률 좋게 개조시켜 황금나무 연합에 흡수시킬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손가락들의 정신 간섭을 통해 일부 종족의 지능을 저하시켜 노예로 만들었습니다. 찬란한 문명을 이룩했던 바위 피부의 용인들은 영원히 광석을 캐는 바위 피부의 광부가 되었고, 교차수를 섬기던 도가니의 짐승들은 그 뿔을 잘라내어 지성이 없는 전사 짐승으로 만들었습니다. 수인들 역시 그 충성심을 뒤틀어 그림자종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림자종은 평생 반신을 지키며 그들을 절대 배신하지 않는 그림자가 되었으며,
I'm part of her very being. I can never betray her, no matter what might happen.
수인들을 이끌던 짐승왕 세로시 역시 두 손가락의 간섭을 받아 왕의 칭호를 버리고 그림자종이 되었습니다. 교차수를 섬기던 고위 짐승사제 그랭은 반신이 된 마리카의 그림자종 말리케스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말리케스는 그림자로서 마리카의 이복남매가 되었습니다. 지능이 너무 낮아진 수인들은 아인이 되었으며 이들은 도읍 로데일에서 쫓겨나 산적무리가 되었습니다. 노크론의 여왕은 정신 간섭으로 교차수의 연합을 뒤틀고 검은 달의 영역이었던 밤하늘마저 엘든링의 규율로 지배하려 한 외부의 신 엘데에게 반기를 품었습니다. 그녀는 헬펜의 보검, 교차수를 본뜬 성검을 이어받아 녹스텔라와 연합하여 황금나무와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그들은 손가락들의 정신간섭을 피하기 위해 거울 투구를 만들었고, 간섭에서 완전히 벗어나기 위해 별빛 조각으로 만든 정약을 스스로를 꼭두각시로 만드는 위험한 정약으로 개조시켰습니다. 여왕은 함께 싸울 왕과 전사들을 탄생시키기 위해 은 물방울을 개조시켜 생명을 모방하는 금기, 화신의 물방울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나 황금나무의 연합은 너무나도 강했습니다. 우르드의 왕족, 도가니의 데미갓들과 손가락이 축복하는 반신들은 불사에 가까웠고, 노크론의 여왕은 전세를 역전시키기 위해 이들을 죽일 모든 방도를 찾았습니다. 그 방도는 첨탑의 추종자들과 푸른 새와의 연합이었습니다. 이들의 목적은 황금나무 연합의 멸망이었기에 한때 서로 반목했던 두 세력은 이해가 일치하여 연합할 수 있었습니다. 노크론과 녹스텔라는 헬펜의 영혼뿔을 이어받았고, 영원한 도읍의 주민들의 영혼들을 땔감 삼아 황금나무와 치열하게 싸웠습니다. 그렇게 지하로 가라앉은 영원한 도읍은 검은 첨탑의 헬펜과 같이 죽음을 숭배하는 도읍이 되었습니다.
엘든링의 반신이 될 그릇이었던 여왕에겐 영혼불의 태양, 푸른 새의 규율이 깃들었고 이와 동시에 그녀의 푸른 눈엔 이글거리는 불의 환시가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불꽃과 함께 걸어 푸른 새의 인도에 따라 거인의 산령에서 멸망의 불의 태양, 붉은 새와 만났습니다. 태양을 섬긴 불의 거인들은 기꺼이 노크론의 여왕의 일익이 되어 황금나무와 영원한 도읍 간의 전쟁에 참가했습니다. 그렇게 대장장이 이지를 비롯한 불의 거인들이 여왕을 도와 노크론을 지원했습니다. 이에 대한 근거는 영원한 도읍의 주부, 거울투구를 착용하고 있는 이지의 모습과 노크론이 잠든 케일리드의 땅에 오직 거인들의 산령에서만 존재하는 초대형 두개골 등이 있는 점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는 태양연합의 탄생과 이후 이어질 거인 전쟁의 단초였습니다. 쌍조는 운명된 죽음의 해방을 위해 그녀를 시간의 틈 속의 파르마즈라로 인도했습니다.
The one who walks alongside flame shall one day meet the road of destined death.
여왕은 인도를 따라 단신으로 폭풍의 중앙으로 향하였고 운명된 죽음을 봉인한 용왕 플라키두삭스와 마주했습니다. 첫 번째 엘데의 왕 플라키두삭스는 과거 무구한 금의 신이 고룡들을 떠나게 만든 증오스러운 쌍조의 반신 푸른 눈의 여왕을 공격했습니다. 용왕의 무시무시한 자태와 땅을 울리는 붉은 벼락은 틈새 땅의 최강의 존재라 해도 손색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푸른 눈의 여왕 역시 외부신의 규율이 깃든 신적인 존재에 가까운 영웅이었습니다. 그녀는 격렬한 전투 끝에 플라키두삭스의 새 머리를 잘라내어 그를 무력화시키는 데 성공합니다. 쓰러진 용왕을 뒤로하고 여왕은 운명된 죽음을 수복했습니다. 그리고 교차수의 성검엔 시간을 뒤틀어 신마저 죽이는 힘, 진홍색 흑염이 깃들었습니다. 이와 동시에 쌍조는 완전한 존재로 재탄했습니다.
두 마리의 새는 과거 용왕의 봉인으로 인해 한 마리의 완전한 것으로부터 나눠진 반쪽짜리 의지이자 규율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봉인이 풀리며 반쪽짜리 규율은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것은 육체의 죽음과 영혼의 죽음의 새, 운명된 죽음의 외부신, 밤빛새였습니다. 운명된 죽음의 신의 재탄과 함께 그것의 규율이 깃든 여왕의 눈동자는 이글거리는 연보랏빛 눈, 밤빛 눈이 되었습니다.
Destined death.
드디어 마리카와 밤빛 눈이 등장했습니다. 어째서 흰 왕족, 밤빛 눈과 마리카의 눈동자가 푸른색인가에 대해서는 후일 카리아와 마법학교 편에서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Say goodbye.
Ploravimus, lacrimavimusque, sed nemo nos consolatur aureum cui irascebaris.